네, 우리 지역 리더들의 시각을 알아보는 문광민의 리더뷰 시간입니다. 오늘은 박균택 제이십이 대 국회의원 당선인을 만나서 당선 소감과 지역구 현안에 대한 자세한 이야기 들어봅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먼저 씨엠비 시청자와 지역민들께 인사말 전해주시죠.
예. 광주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균택입니다. 씨엠비 방송을 통해 여러분을 뵙게 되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네, 이번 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에서 당선되신 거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먼저 당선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그 시민들께서 높은 지지율로 저를 선택해 주셨는데 사실은 저 개인에 대한 지지라기보다는 민주당에 대한 지지였고 또 윤석열 정권에 대한 심판, 그리고 또 광산 발전에 대한 염원, 그게 담긴 선거였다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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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좀 무거운 책임감을 느끼는데 그 사명을 완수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할 예정입니다.
네. 네, 이번 국회의원 선거 전에 또 지역구를 위해서 많은 공약사항들을 이야기를 해주셨죠.
예.
어, 지역에서 반드시 해결해야 할, 어, 현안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또 그 문제들을 어떻게 풀어갈 것인지, 어, 계획이 있으시다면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제가 그 열두 가지의 공약을 시민들께 제시를 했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광주에 수많은 과제가 있지만 거의 팔십 퍼센트가 광산에 그 산재해 있고 그중에 특히 광산갑에 몰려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공약사항들도 필수적인 것들만 뽑았는데도 열두 가지나 됐습니다.
네.
그중에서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그 첫째, 그 없애야 할 것을 없애야 한다는 이런 측면에서 광주 군공항 이전 문제가 있겠고, 그다음에 두 번째로는 있어야 할 것을 있게 한다는 측면에서 우리 그 광산 그 지하철 이 호선이 광산 남부 지역에 지나가게 만드는 것, 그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저는 일단은 아직 임기가 시작되기 전이지만 군공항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무안 그 현장을 한번 다녀왔고 그 지역의 시-, 시민 그 단체 관계자들을 잠시 뵙고 온 적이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또 우리 그 광산 선운지구의 고등학교 또 배정 문제로 한번 또 큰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교육청 관계자들하고 면담을 계획을 하고 있는데 임기가 오월 삼십일에 시작됩니다마는 그 전에 미리 그 준비 단계를 거치면서 최선을 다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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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 발빠르게 움직이고 계시네요.
<laughs> 예.
<laughs> 네, 어, 뭐 앞서 말씀해 주셨지만 오는 또 오월 삼십일이면 제이십이 대 국회가 개원을 하는데요. 앞으로 이십이 대 국회는 어떻게 변해야 한다고 생각하시나요?
지난 이십일 대 국회에서 그 어떤 민주당에게 거의, 거의 백팔십 석에 가까운 의석을 줬지 않습니까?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대로 한 일이 없다라는 것이 국민들의 어떤 평가였던 것 같고, 그 결과로 또 우리 광주 지역의 현역들이 많이 교체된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네. 네.
그런 측면에서 보면 이번 그 총선에서 그 담겼던 그 민의, 그게 최고로는 일단 윤석열 정권에 대한 심판이기 때문에 윤석열 정권이 그 바른 길을 가도록 제대로 좀 견제하는 역할을 해야 할 것 같고, 또 바른 길을 가지 않을 때는 정말 그 어떤 제대로 된 징계가 네.
네. 네. 네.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해서라도 바른 길을 가게 만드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윤석열 정권이 망가뜨린 그 대한민국의 그 질서, 이것을 정상화시키는 것이 가장 중요한 책무라고 보이고, 또 하나는 어떤 개인적인 이기심, 이기심 때문에 그 내부 분쟁, 정쟁을 많이, 어, 이렇게 뭐 만들어 왔는데, 그거보다는 이제 어떤 그 서민들이 어렵다고 얘기를 하는 이 상황에서 민생을 챙기는 문제, 그게 가장 중요한 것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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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다면 당선인님은 앞으로 국회에서의 역할을 어떻게 해야 된다고, 어떤 역할을 맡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제가 이제 그 당선 소감에서 그 두 가지 얘기했습니다.
네.
우리 광산 지역구에서는 어, 가장 어, 겸손하고, 그리고 서울 여의도에서는 가장 힘 있는 정치인이 되겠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 그 유권자 앞에서는 항상 귀를 열고 낮은 자세에서 듣는 그런 노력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보고 있고, 그리고 이제 서울에서는 뭔가 정말 그 제대로 된 힘을 좀 보여서 어, 어떤 정부가 그냥 그저, 음, 지금과 같은 모습을 보일 수는 없게끔 어떻게든 이것을 제 길로 가게끔 이것을 만드는 그런 역할을 해보려고 어, 연구 중이고 노력 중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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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이어서 당내에서는 어떤 역할을 어, 하실 계획이신가요?
예, 일단 당내에서는 그 뭐 여러 가지 지역 발전도 필요하고 윤석열 정권에 대한 심판 문제, 그리고 또 검찰 개혁 문제, 여러 가지 많은 일을 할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었는데, 당에서 먼저 저에게 임기도 시작하기 전에 법률위원장이라는 자리를 어, 일단 부여를 해줬고, 또 하나는 그 정치검찰 사건 조작 특별대책단의 간사 역할을 또 맡겨줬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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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두 가지 중책을 그 맡은 관계로 지금 상당히 마음이 무거운 편인데, 지금 이제 서울에 한 회의를 한 네 번쯤은 참여를 해야 하는 그런 숙제를 맡았습니다.
네.
그래서 어, 당장 어떤 그 우리 검찰의 어, 어떤 그 개혁 문제, 그리고 또 윤석열 정권이 그 좀 잘못하고 있는 부분들에 대한 그런 평가를 어, 제대로 좀 할 수 있게끔 노력을 해야 할 것 같은데, 지금 대표적인 것이 지금 그 부담감을 느끼는 것이 사건 조작 문제 아니겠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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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검찰이 저렇게 그 좀 그 어떤 술판 그 사건을 벌이면서 어, 그 사건을 그 회유하기 위해서, 참고인을 회유하기 위해서 노력했다는 이 부분에 대해서 검찰은 지금 물증이 없다 보니까 자기들은 잘못한 것이 없다라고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네. 네. 네.
그런데 검찰은 그동안에 굉장히 많은 잘못을 했습니다. 이 술판 사건 전에 먼저 이화영 부지사를 백칠십 번 또 넘게 소환을 했고, 그중에서 칠십여 회 조사를 했고, 그리고 그 많은 면담을 하면서도 조서를 작성한 것은 열아홉 번밖에 안 되고 나머지는 다 면담 조사로 끝냈는데, 과연 그 오십 번에 넘치는 그 오십 번이 넘는 면담 과정에서 어떤 일을 했겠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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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당연히 회유 협박이 있었던 것이겠죠.
네.
그리고 김성태라는 그 쌍방울 회장, 거기가 수사에 협조한다는 그 어떤 대가로서 굉장히 그 혐의를 많이 봐주기 기소를 했었습니다.
네.
예를 들어 해외 재산 도피 범죄를 저질렀다는 것인데, 그것에 의하면은 그건 당연히 징역이 십 년이 넘는 중죄인데 그 징역형이 일 년 정도밖에 안 되는 외환관리법 위반으로 기소를 한다든가 이런 봐주기 행태를 보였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또 이재명 대표를 정치적 사냥의 그 대상으로 삼아서 어떤 그, 음, 그 악의적인 피의사실 유포를 습관처럼 해댔습니다.
네. 네.
이런 수많은 잘못이 있기 때문에 이 전체적인 문제를 진상을 조사를 하고, 어, 표적 수사를 넘어 정치적 사냥극을 벌였던 이 잘못을 밝히고 검찰 개혁 문제도 어, 반드시 이뤄내고 윤석열 정권의 어떤 정치적 사냥극들도 이제는 그만두게끔, 음, 중단하게끔 만들 책무를 느끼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예.
네, 당내에서 또 지역구에서 이렇게 현안들 여러 가지 사안들도 챙기다 보니까 굉장히 또 바쁘실 거라고, 앞으로 또 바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
네, 당선인께서는 국회의원 초선이시죠.
예.
초선이라서 어, 앞으로 초선 의원으로서 또 정치력에 대해서도 시험대에 오를 텐데요.
예.
어떻게 보십니까?
<laughs> 예. 그 사실은 초선보다는 재선들이 더 일을 잘할 것이다.
네.
맞는 말씀이겠죠.
네.
그리고 또 뭐 삼선으로 가면 더 많은 정치적 힘이 주어진다는 것도 일반적으로 맞는 말씀인데, 근데 저는 중요한 것은 어떤 능력과 경험과 의지의 문제인 것이지 선수가 더 중요하다는 생각을 안 합니다.
네. 네.
저는 이십오 년간 검사로 재직을 했습니다마는 운이 좋게도 여섯 번 행정기관에서 일을 할 기회가 있었습니다.
네.
그 행정기관에서 근무를 하면서 어떤 예산 문제, 또 정책 문제, 입법 문제를 여러 가지를 다뤘던 그런 경험이 있기 때문에 어느 초선, 재선 의원들에 비해서 어, 뒤지지 않는다는 그런 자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또 하나는 제가 광산에서 태어나고 자랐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광산의 아들이라고 어, 늘 자부를 하고 있는데, 지역에 대한 애정, 사랑이 그렇게 특별하다고 저는 어, 남다르게 그렇게 어, 느끼고 있고 또 그렇게 내세우고 있는 지금 그런 상태입니다.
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그런 그 능력과 경험과 의지라고 한다면 결코 재선, 삼선 의원에 뒤지지 않는 역량을 보여줄 수 있다고 어, 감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네, 정말 광산구의 아들답게 <laughs> 얘기를 해주시는데, 네, 어, 앞선 이십일 대 국회에서, 어, 이어서 이십이 대 국회에서도 이제 여소야대, 어, 상황이 다시 재현이 됐습니다.
예.
어, 앞으로의 정국을 어떻게 될 것이라고 또 생각하시나요?
아마 그 지금 이제 백구십이 석을 야권에서 차지하다 보니까 어, 긴장감은 좋습니다만은 윤석열 그 정권의 그 특성이 결코 쉽게 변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네. 네. 네.
이번에 그 정진석 비서실장 임명하는 데서 본, 임명하는 데서 우리가 느낄 수 있듯이 그 굉장히 그 친일파적인 인물인 것이고, 그다음에 노무현 대통령이나 이재명 대표를 상대로 그렇게 독설을 내뱉, 내뱉던 정치인 아닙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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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과 같이 화합이 필요한 정국에서 그런 인물을 그렇게 비서실장으로 임명하는 걸 보면은 결코 변화할 의지가 없다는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네. 네.
그래서 민주당이 또 야권이 이백 석 이상의 그 의석을 가져왔다고 한다면 쉽게 어, 어떤 견제가 가능했었을 텐데 아마 여덟 석이 부족하다 보니까 조금은 어려움이 있을 겁니다.
네. 네.
그렇다고 한다면 민주당으로서는 좀 국민적인 공감을 제대로 얻도록 좀 더 어, 바른 정치를 펴가고 국민에 대한 호소를 제대로 하고, 그 여론이 민주당을 향해서 움직일 때 국민의힘 중에서도 뭔가 어느 정도 양심 있는 의원들이 계실 것이기 때문에 그중에서 여덟 석만 이쪽으로 그 마음을 움직이게 한다면 윤석열 정권이 탄핵을 당하지 않기 위해서라도 좀 더 긴장감을 갖고 어, 정치를 잘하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해봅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윤석열 정권이 스스로 변화하는 것은 기대할 수 없으나 민주당이 민심을 제대로 얻고 여덟 석의 의원만 이쪽으로 마음을 움직이게 할 수 있는 이런 노력을 좀 더 했으면 좋겠다, 어, 그렇게 생각하고 그게 민주당의 숙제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유세 기간 동안 많은 시민들을 만나고 또 그들의 목소리를 들었을 텐데요. 그중 인상 깊었던 이야기가 있었을까요?
어, 예. 인상 깊었던 얘기라기보다는 그 거의 공통된 그 요청사항이었습니다.
네.
그 윤석열 정권 그 좀 제대로 좀 심판 좀 해, 해달라. 변하지 않으면 끌어내려야 한다.
네.
그리고 또 검찰개혁 제대로 해달라.
네.
그리고 좀 싸우지 말고 민생 좀 생각해달라. 그리고 우리 광산에 그 숙제가 너무 많으니까 그 숙제, 숙제들 좀 제대로 좀 해결해달라.
네.
이런 그 질문들을 말씀하시는데 거의 공통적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정말 그런 그 어떤 들었던 말씀들, 그것을 하나라도 제대로 실천하기 위해서 꾸준히 노력을 많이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마음이 좀 무겁습니다.
네. 네, 다음 질문 드리겠습니다. 어, 이제 앞으로 국회의원으로서 또 상임위 활동을 진-, 아, 들어가셔야 되는데, 하셔야 되는데, 이 본인의 역량을 발휘하기 위해서 어떠한 상임위를 또 원하고 계신가요?
그게 좀 고민스럽기는 한데 예를 들어 우리 윤석열 정권 견제를 하거나 또 검찰 개혁을 하기 위해서, 그다음에 또 제가 경험이 제일 많은 분야에서 역량을 발휘하려면 당연히 법사위가 맞긴 맞을 텐데, 우리 광산에 보면 이제 지역 그 숙제들이 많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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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를 들어 제가 주장했던 그 광주 지하철 이 호선 사 단계 구간 신설 문제, 그리고 광주형 일자리를 우리가 그 저 주장을 했지만은 그것을 뒷받침하기 위한 그, 그 주거단지 조성이 지금 안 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야만 광주형 일자리가 완성이 될 텐데, 그걸 실현하려면은 국토위에 가서 일해보고 싶다는 욕심도 생기고, 그리고 우리 군, 광주 군공항 문제나 특히 그 유명무실한 평동 포사격장, 그걸 폐지를 위해서는 또 국방위에 가서 일해보고 싶은 생각도 들고 욕심이 참 <laughs> 많이 드는데, 그래도 그 여러 가지 중에서 가장 급한 건 뭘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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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일단 우리 지역 발전도 좋지만 대한민국이 정상화되는 것, 이게 가장 큰 숙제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일단은 어, 법사위에 들어가서 역할을 좀 제대로 하고, 그 어떤 나라의 그 질서가 제대로 서면 그때 국토위나 또 국방위 여기에 소속이 돼서 지역 발전의 숙제를 좀 더 열심히 추진해 보고 싶다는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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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원하시는 상임위 꼭 들어가도록 저희도 바라겠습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네. 네, 그렇다면 앞으로 사 년 동안 또 국회의원의 역할을 해내기 위해서 어떤 계획들을 세우고 계신가요?
지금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제가 숙제가 많다고 했지 않습니까?
네.
정말 시민들께서 요구하시는 사항이 많고 또 지역 발전을 위해서도 해야 할 일이 많고 여러 가지 있다 보니까 이것을 지금 그 오월 삼십일 임기 시작 전에 지금 준비를 나름대로 한다고 하고 있는데, 예를 들어 검찰개혁 법안, 검찰이 어떤 직접 수사기관에서 인권을 보호하는 기관으로 바뀔 수 있도록 법안을 또 준비하고, 인권보호기관으로 바뀐다고 할지라도 검찰은 큰 권한을 갖습니다.
네. 네.
왜 그러냐면 기소권을 가질 것이고 또 경찰을 또 지휘하거나 보안수사 요청권을 행사하는 그런 권한을 갖는데, 이것들도 중요한 권한입니다.
네. 네.
그러려면 검사들이 그 대통령의 눈치를 보지 않고 국민의 눈치를 보는 인사제도, 이걸 만들어서 국민의 통제 아래 있게 만들려는 이런 관심을 갖고 있는데, 그래서 그런 법안 준비를 지금 하고 있고, 그다음에 우리 무안공항, 아니 광주 군공항을 무안으로 이전하게 하려면은 우리 광주 군공항 그 특별법, 이게 지금 조금 잘못 만들어졌다는 생각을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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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민간공항도 함께 이전한다는 것을 명시를 하고, 또 국토부를 주무부처로 만들고, 또 대구 경북처럼 국가 지원금이 나오게끔 이걸 만드는 숙제가 있는데, 그래서 통합공항 이전법으로 바꾸려고 법안을 또 검토를 하고 있고, 그리고 또 이 법안을 바꾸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무안 국민의 동의를 받는 것 아니겠습니까?
네. 네. 네.
그래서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무안의 현장도 다녀와고 또 시민단체들 어, 또 어, 만나는 이런 횟수도 좀 늘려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뭐 지역의 현안들 해결하기 위해서 관계 공무원들도 어, 접하는 식으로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는데, 어쨌든 임기 시작 전이라도 철저히 준비가 돼서 어, 임기 시작과 동시에 정말 빈틈없이 일을 잘한다, 어, 정말 박균택 뽑기를 잘했다, 이런 평가를 받도록 어, 지금 열심히 한번 해볼 예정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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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끝으로 씨엠비 시청자와 지역민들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유권자 여러분, 저를 선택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께서 저에게 주문하셨던 사항, 요구하셨던 사항, 그리고 또 제가 공약으로 내세웠던 사항들이 한치의 소홀함이 없이 추진될 수 있도록 정말 우리 저 광산에, 광주에 좋은 정치인 잘 선택했다라는 이런 평가를 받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